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TV입니다. 자, 최근에 그 소행성 충돌 관련 뉴스가 나왔죠. 잠시만요. 소행성 충돌. 충돌 예상 지역은 유럽, 독일, 체코, 오스트리아가 99%다. 이렇게 뉴스 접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외국 자료 보다가 우연히 관련 자료도 봤고요. 그 다음에 소행성 충돌한다 그런 뉴스들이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놨죠. 가설도 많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외국 자료가 있어서 제가 하나 논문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나사 자료입니다. 나사 자료고요. 우선은 번역해 보면 PDC라는 건 뭐냐면 우리 지구에 타겟팅할 그 위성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DC. 쉽게 말하면 PDC라는 거는 지구 방위 전략 그런 개념인데, 지구 방위 군단, 지구 방위 전략 뭐 이런 개념이에요. 근데 이제 이 논문에서는 그냥 PDC라면은 위성, 우리가 타켓, 우리 인류가 버티기, 우리 인류가 살아남기 위해서 타겟팅해야 되는 가상 소행성에 대한 충돌 시나리오입니다. 그 충돌 시나리오에 대한 거예요. 링크는 제가 다 걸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다운받아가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에이프릴 4월 27일 날 이 자료가 나왔거든요. 발견도 4월 달에 됐습니다. 이 디스커버리 발견은 21년 4월 19일 날 발견됐고요. 그 행성 궤적은 이렇습니다. 우선 이게 이제 지구 행성, 지구 궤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2021년 PDC 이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발견된 행성, 소행성 궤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상 이렇게 충돌되는 시점은 뭐냐면 이 궤적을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21년 October 10월 20일 날 지구에 충돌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역으로 10월 21일 날 지구의 자전 주기와 어떤 그 부분을 더 디테일하게 계산을 하면은 결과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독일에 충돌한다, 그 개념이에요. 잠재적으로 보면 여기 10월 20일 대략 6개월 남았다. 언제 기준으로? 4월 19일 날 발견됐으니까 이제 6개월 남은 거죠. 4월 19일 기준으로 6개월 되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5월 4일이니까 대략 이제 뭐 한 5개월 정도 남았고, 이 논문의 핵심은 9월 20일까지 이 소행성을 파괴시키지 않으면 엄청난 지구에 재앙이 다가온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사에서는 9월 20일까지 이 소행성을 파괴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그 관련 시나리오별 자료가 있고요. 전문적인 용어에서 저도 솔직히 이렇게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
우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강의하면서, 이건 강의가 아니죠. 이 뉴스를 번역을 해드리면서 좀 버벅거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저도 이게 한 10번을 <laughs> 읽었는데 솔직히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요. 우선 이걸 보면 5월 1일 전에는 소행성을 타겟팅하기 위해서 미사일을 발사시키면 안 된다. 그런 부분이에요. 대략적으로 지금 제가 그 정리를 간단하게 해놨는데 발사는 6월 14일 날 launch 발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6월 14일 날 지구에서 그 쉽게 말하면 어떤 미사일에다가 nuclear 막 핵폭탄을 실어서 발사시켜서 9월 20일 날 그 소행성을 폭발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그 관련 이제 자료가 이렇다 이렇다라는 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탄도, 그 다음에 어떤 이 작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랑데뷰 작전이 쭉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 두 가지 작전이 있는데 그 flyby 작전이 있고 랑데뷰 작전이 있어요. 근데 이 결론은 랑데뷰 작전은 어떤 시간적 개념이나 탄도를 실어 나는 데 있어서 뭔가가 안 맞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지금 나사에서는 flyby 작전을 쓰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flyby 작전 중에 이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죠. Ballistic이랑 NEST-C랑 SIPS 25 작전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여기서 어떤 걸 선택할 거냐 그런 개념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 연두 색깔은 지구가 이제 지구의 궤적이죠. 지구의 궤적이고 이 파란색은 그 소행성의 궤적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 네모난 이때 발사를 해서 departure 이때 딱 발사를 시키면 arrival 이때 도착한다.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나중에 이제 저 자세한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보이시죠? 이제 강의를 위해서 제가 이걸로 이렇게 확대를 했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실 때는 이런 수치값이 나와요. 수치값이 나오고 이거는 이제 행성이 발사하고 나서 우주상에서 이동하는 날짜 이건 98일 걸리고 NEST-C 작전을 쓰면 96.7일, 그 다음에 SIPS 25일 작전을 쓰면 101.4일이 걸린다. 그런 게 똑같은 목표값은 9월 21일 날 타겟팅하는 거다. 소행성을. 이런 부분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최대 이 부분은 한번 보자.
이거는 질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지구에서 발사시키는 그 소행성의 무게 있잖아요. 무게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 무게를 아주 자세히 이렇게 무게값이 되었을 때 어떻게 된다. 그 개념이고, 이거는 탄도값, 이 곡선값 있잖아요. 요 기울기값. 이 기울기값은 125도로 해야 되는데 더 디테일하게 이렇다. 그리고 우주상에서 우리 지구가 발사한 그 미사일의 어떤 속도는 초당 10.73km, 뭐 11km, 10.88km 초당 날아가는 속도가, 우주상에서 날아가는 속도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 두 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rendezvous 나와있죠? Rendezvous. Rendezvous 임무는 impractical, 비실용적이다 나와있죠. 이 뒤에 쭉 보시면 랑데뷰 작전은 뭐냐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보통 5월 초, 벌써 지금 시간적으로는 랑데뷰 작전을 펼쳐야 되는 그 시기가 벌써 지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 우리 뉴스에서 봤을 때 최대 만약에 이 소행성이 지구에 딱 떨어졌을 때 피해 범위는 어떻냐, 그거를 나타내는 그림인데, damage radius 말 그대로 킬로미터, 이게 소행성이 딱 지구에 도달하면 max 피해 보는 곳은 150km까지 피해를 보고요. 가장 피해 범위가 큰 곳은 50km까지, 소행성 떨어진 지점부터 50km까지 피해 범위가 아주 큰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간접적으로 피해를 입는 거는 max 300km까지 피해를 입는다. 소행성이 지구에 도착했을 때 그렇게 피해를 입는다는 거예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럼 인구는 그대로 두는 게 낫냐, 아니면 여기 이주시키는 게 낫냐, 그 개념, 그 딴 데로 이동시키는 게 낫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딴 데로 이동을 시켜야 된다, 인구는. 그 다음에 이거는 9페이지니까 잠시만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결론은 뭐냐면, 여기 보시면 핵 파괴를 시키는 게, 그러니까 nuclear 핵폭탄을 쏴서 미사일에 실어서 핵폭탄으로 소행성을 파괴시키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거다. 어? 리스크를 줄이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flyby 작전을 써야 된다. 맞죠? Flyby 작전을 써야 된다. 랑데뷰 작전은 시기적 우선 끝났다. 여기까지가 여러분을 보실 때 9페이지까지가 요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부록입니다. 말 그대로 이 9페이지까지 이런 결과값이 나오기 위한 어떤 세부적인 어떤 절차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첨언, 그런 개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영화 속에서만 봤던 지구방위군 그런 것들이 이제는 정말 국가의 이념이나 정치, 종교를 떠나서 지구방위군이란 것이 이제는 생기지 않을까 저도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쭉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선 이 강의는 이렇게 제가 마치겠습니다. 10분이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